여기는 부곡.
경기 개시 10초 전.
여기는 부곡입니다. 오늘 1인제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3인제, 오늘은 1인제, 내일은
경기 개시 1회전 2시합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2인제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없어.
통해. 저 열어봐, 오빠. 열어. 1번 김태래 선수. 강원도에서 오셨죠? 3시간을 걸쳐서 여기 왔습니다. 1번 제1게이트 통과해서 제2게이트 통과했습니다. 따이 2게이트로 질까? 쓰고. 자, 3게이트로 가고요. 2번 뺐고요. 5번 제1게이트 통과. 5번 걸렸습니다. 자, 9번 누릅니다. 9번 제1게이트 통과. 이거 들고 오면 저 들고 오면 의자 저 안에 있다.
뭐?
들고 오면. 9번 제1게이트 통과. 못 맞췄네요. 조심. 전주 이동헌 선수. 못 들었습니다. 자, 4번 들어옵니다. 자, 4번 제1게이트 통과. 전주 이동헌 선수. 못 맞췄습니다. 통과도 못하고.
5번 제2게이트 통과. 강원김태래 선수. 오래간만에 얼굴 보는 얼굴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4번에 터치. 연박리 터치. 전설 같은 선수라고 하는데요. 옛날에 정말 공을 잘 치셨는가 봅니다. 지금도 아직 감각이 살아 있습니다. 와, 5번에 터치했습니다. 규방리 터치. 아까 5번 통과했지? 자, 6번 도를 계산하고 있지. 5번이 3라인에 있으니까. 오. 잘해. 더 잘해가 찍어줄 거야. 더 올라와야 돼.
찍게 생겼어.
잘해. 부르면 최고고.
예, 코트에서
다음 판에
그러니까 나 밑에는 안 찍을 거야.
운동하시는 분은 잠시 본부 쪽으로 와주시면
올라오면 찍어줄 거야.
기우쌤이랑 나랑 하는데?
고맙겠습니다. 장하성님, 박아선님, 강림님,
가나봐. 다 20게이트로 줄까?
김정현님, 김민규님,
어, 연방내 터치.
네 분은 본부석으로 잠시 와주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박아선, 강림, 김정현, 김민규 씨 네 분은 잠시 본부석으로 와주십시오. 강림씨 혹 주변에 계시는 분은 잠시 와주십시오.
첫 번째 1게이트 통과. 5번에 터치. 8번 마중 가나봐요.
네, 말씀드립니다.
김해의 김종훈 씨 계시면 안내소로 좀 주십시오.
연방리 터치.
김해의 김종훈 씨 모시겠습니다. 라면 하나 컵라면 주고 자꾸 시켜 먹어서 미안합니다.
비트 받네요. 아, 통과 못했네요.
15분 전, 15분 전.
6번에 터치. 10번 다리 주겠죠. 보나 봅니다. 상게이트에 있는 거. 8번에 터치. 잘합니다. 1번에 터치. 10번 제1개 통과.
내일 2인제에 참가하시는 선수님께서는 내일 아침에 등록을 미리 해주셔도 좋고요.
통과했나?
지금 미리 등록 안 하셔도 내일 아침 7시 조추첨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 조추첨은 내일 등록이 완료되는 대로 7시가 조금 안 되더라도 추첨을 할 수 있으니까 7시보다 조금 더 전에 도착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6번에 터치.
내일 2인제에 참가하시는 분은 오늘 미리 등록을 하시고 내일 7시 전에 도착하시면 되겠습니다.
3라인 거 봅니다. 아, 1번 통과 터치했네요. 1번 300에 또 통과. 여기는 부곡입니다. 오늘은 1인제를 하고 있고요. 김태래 선수, 이동헌 선수 지금 1대1 빅매치하고 있습니다. 아, 6번에 터치. 6번 아웃볼.
6번 아웃볼.
7번에 터치. 7번 제2게이트 통과. 7番第2ゲート通過。2番3番入れないです。
10분 전, 10분 전.
10분前。
다음 2회전 1시합 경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회전 1시합에 1코드 심판에는 조동철 씨, 2코드에는
아, 옆으로 셌습니다. 8번.
김종훈, 김종 3코드는 김정현 씨, 4코드는 김민규 씨,
이지방이 터치.
네, 2코드는 김종훈 씨입니다. 2코드 김종훈 씨. 2회전 1시합에 1코드는 이계수 박명호, 이계수 박명호.
1번이라서 8번에 붙이네요.
2코드는 김신혜 박용혜, 김신혜 박용혜.
10번이 아웃볼이라서 2번 다리 같고요.
3코드는 이천수 김정현. 다시 할게요.
8번 니 터치.
틀렸습니다. 이천수 김기호, 김기호 이천수가 3코드가 되겠습니다. 4코드는 나종칠
아웃볼. 6번, 8번 아웃볼.
최장계, 나종철 최장계가 4코드가 되겠습니다.
규방리 터치. 9번에 터치.
선수와 심판께서는 다음 경기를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9번 다이 4개 들어줄까? 9번 2개도 통과했고요. 아직 2번 안 들어왔는데, 10번 2번, 3번 잡으러, 1번 잡으러 옵니다.
이게 잘 밑밥이 돼. 왜냐하면 구멍이 지금 통과시켜서 잡으면 이번 통과할 수 있잖아. 밑밥인 거야. 그리고 이번 통탈 그리고 이게 나온다. 지금 저거만 잡아가면 되거든.
3번 제1게이트 통과. 오늘은 1인제를 하고 있습니다. 김태래 선수, 이동헌 선수, 1대2 B급 매치.
지금 밑에 보면 놈이나.
아웃볼.
4번, 5번.
음.
나나방리 터치.
시간이 많이 남았나 보네. 시간 몇 분? 6분에? 5분 조금
와, 3번, 5번 통과시켰고요. 아, 두 개 한 개 맞으면서 통과됐습니다. 아, 흥미롭습니다. 잘했습니다.
같은
7번 제3게이트 통과. 와,
공감해야지.
8번 아웃볼이죠. 9번
5분 전, 5분 전.
3방리 터치.
도비는 더 따가 먹어야 되는가?
잘했네요.
그건 다 치네.
나나방리 터치. 7번에 터치. 와, 여기는 북어 하와이. 오늘은 1인제입니다. 잘했습니다. 아, 6번 아웃볼입니다.
그렇게 잘한다요.
오, 스파크 잘합니다. 전설적인 건 맞네요. 아직 살아있네요.
그래, 잘한다.
1번 아웃.
그래요, 그냥. 7번에 또 여기 오는데 이렇게 했는데.
3번 제2게이트 통과. 아, 4번 붕 뛰어버렸습니다. 몰리고 있으니까 붕이 잘 안 되네요. 공 잘 치는 선수는. 이번에 2분 남았습니다. 2번 통과시키겠네요. 9번 제3게이트 통과. 7번에 터치입니다. 5번이니까 다음 7번이죠. 2번에 붙일 것 같네요. 아, 2번에 붙입니다. 자, 2번에 붙이고요. 3번에 터치했습니다. 3게이트 갖다 놓고요. 치고 올라와서 4번 잡겠죠. 아, 저쪽으로 갔지만 4번 잡으러 가야 된다. 4번 잡을 필요 없이 폴 하면 되겠네요. 폴 안 하나 봅니다. 4번 밀고 와서 볼 할 건가 봅니다. 1번은. 자, 5번. 5번 폴. 자, 6번 했고요. 7번. 니방 네 터치.
김태래 선수 잘합니다. 짧은 스파크 알려드렸는데 안 됐네요. 자, 7번. 와, 4번에 맞았습니다.
경기 시간 종료. 경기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음 2회전 1시합에 출전하는 선수님, 심판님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루꼬방리 터치. 6번에 터치. 아, 8번 나갈 뻔했습니다. 아, 7번 볼. 8번 마지막 볼입니다. 아, 8번 통과 못했습니다. 김태래 선수 18,
18대 5.
이동헌 선수 5, 18대 5로 김태래 선수가 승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